지난 오일 브라질 올림픽 축구 피지와의 경기에서 공격수 석현준 선수가 보인 과도한 기도 세레모니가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종교자유정책연구원은 어제 올림픽은 개인의 종교를 드러내는 곳이 아니다라는 제목의 입장문에서 석현준 선수의 기도골 세레머니를 지적하고 국가대표로서 기도 세레머니를 삼가라고 비판했습니다. 종교자유정책연구원은 이어 수십 년 전 일부 축구 감독이 시작한 경기장에서의 종교색 드러내기가 운동 종목을 가리지 않고 이어짐으로써 국제적으로도 논란거리가 되고 있음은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다며 이 문제에 대해 사회적 합의를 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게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와 함께 국가대표는 공인으로서 더 이상 공공의 화합의 장을 개인 종교 선전의 장으로 왜곡시키지 말아야 하고, 국가대표팀 지도부는 문제가 될 만한 종교행위를 삼가도록 지도 감독해야 하며, 공영방송 등 언론 매체는 국민의 시청권을 유린하는 기도 세레머니 장면을 다루지 않았으면 한다고 덧붙였습니다.